이십오일 이후에는 조금 민주당이 지금과는 다른 양상을 보일 것이다, 이런 전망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은 당 차원에서 대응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오히려 좀 뭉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십오일까지 선고 결과가 만약에 실형 이렇게 나온다면 좀 달라지지 않을까 싶은데 의원님의 전망은 예.
제가 보기에는요, 뭐 그 뭉치고 있는 게 아니라 눈치 보고 있는 거죠.
눈치 보고 있다.
지금까지 눈치 보고 있듯이 지금 뭐 민주당의 그 원내에 있든 원외에 있든 대체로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그 이재명과 그 개딸들 눈치, 그 위세에 눌려서 눈치 보기에 급급했지 않습니까?
예. 네.
뭐 지금까지 뭐 소위 유력 정치인 중에 몇몇 사람들은 아 다시 비명계가 뭉친다 뭐 이런다고 하는데 저는 그거는 별 효과 없을 거라고 봅니다. 왜냐하면 지금까지 그 사람들이 뭘 했습니까? 눈치 보고 있다가 자신들이 공천 문제가 닥치고 자신들의 이익 불이익이 닥쳤을 때 그때 뭐 꿈찔거리고 나서는 듯 하다가 다시 또 그 이재명의 그 위세가 또, 어, 극심해지니까 납작 엎드리고 있지 않았습니까? 근데 다시 또 이재명이 위기에 놓이니까 이제 또 뭐, 뭐를 하느니 어쩌니 저쩌니 하는데 이미 민주당은 이재명과 그 사당, 이재명 사당으로 전락이 되어 있고 개딸당으로 변질되어 있습니다.
예.
그래서 더 이상의 기대를 한다는 건, 민주당에 기대를 한다는 건 저는 그건, 그건 난망이다.
네.
그거는 뭐 기대 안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되고요. 오히려 기대하는 국민들께서 희망 고문을 당하신다고 생각되고요. 뜻 있는 분들은 새로운 정치 세력들이 저 귀합을 해서 지금의 민주당과는 다른 모습을 창출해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음.
지금의 민주당 사람들 또는 민주당에서 뭐 지난번에 공천이 됐든 안 됐든 어쩌고저쩌고 하고 때가 되면 다시 슬금슬금 뭐 하는 것처럼 드러나는 사람들, 저는 그 사람들도 또 공범자라고 생각합니다.
예.
비겁하고.
어쨌든 지금의 민주당에는 별로 기대할 부분은 없고 비명계가 뭐 꿈틀하는 것은 그 내부에서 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보시는군요.
그렇습니다.
예.
국민적 소구력이 있겠습니까? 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이라고 생각하지요.
네. 음, 그 최민희 의원이요, 이런 얘기를 했던데 비명계가 움직이면 내가 당원과 함께 죽일 거다 뭐 이런 표현을 좀 썼어요. 과격한 표현입니다. 이 얘기는 좀 어떻게 들리세요?
그러니까요. 저, 그, 그 최민희 의원이 그랬죠. 그, 그, 뭐 그거에 대해서 제가 코멘트하는 것 자체가 똑같은 그 쓰레기 발언을 하는, 할 것 같아서 저는 자제를 하겠습니다. 하지만 어쨌든 이성을 잃고 상식에 반하는 그런 그 언동을, 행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의 그런 그 생각과 그 행동이 뭐 어디까지 갈지는 뭐 지켜보면 뻔하죠.
예.
충분히 예상되고 그래서 기대할 게 없다는 겁니다.
예.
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감히 그런 얘기를 짓거리고 뇌까리고 뭐 엄포를 주는 거 아닙니까?
네.
근데 그 또 다른 대안을 언급하시는 분도 있긴 있던데 이게 뭐 민주당 소속이 아니더라도 어쨌든 이제 범야권으로 봤을 때요. 그러니까 전병헌 새미래민주당 대표 같은 경우는 삼총삼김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게 전직 총리 세 분에 나머지 김씨 성을 가진 세 명 이렇게 해서 뭐 이낙연, 정세균, 김부겸, 뭐 김경수, 김동연, 김두관 이렇게 여섯 명이거든요. 이분들이 좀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?
아니, 대안이 되려면 행동을 보이고 실천을 하고 거기에 따르는 헌신과 또는 어떤 그 불이익을 각오하고 자신의 일신영달에 매달리지 않고 뭐 이런 모습들을 보여야 되는데 지금 뭐 거론되는 사람분들이 뭐 그렇게 보였습니까?
네.
별로 제가 보기에는 뭐 그런 믿음이 잘 안 갑니다.
예.
자신들의 일신에 또는 자신들이 그 관련된 정파의 사람들이 불이익을 받거나 이해관계에 있을 때만 나서고, 그리고 나서 있다가 또, 어, 위세에 눌리면 또 납작 엎드리고 있다가 또 때가 돼서 다시 비집고 나올 것 같으면 또 눈치 보고 뭐 이러는 모습들이 오히려 지금 윤석열 정부가 실정을 자꾸 거듭하게 하고, 그런 윤석열 정부의 실정이 또 이재명 같은 또는 그 개딸당 민주당이 마구제비 그 정치 그런 행태를 보이는데도 모르 그를 국민의 민심에 의해서 제압도 못하고 이런 게 계속 반복 그 재생산 확대 재생산 되는 것은 정치권에 국민들께 그 소력이 있는 설득력 있는 그런 메시지나 행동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되고요.
예.
그런 점에서 지금 거론되는 인물들이나 또는 민주당의 지금까지 그 이재명과 그 공범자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크게 대오각성하고 자신들의 지금까지 행태에 어, 백팔십 도, 어, 다른 그런 행태, 그리고 완전히 다른 새로 태어나는 탈바꿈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 한 저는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.
예. 전망이 좀 안 좋게 하셨습니다. 민주당이 뭔가 해볼 거에 대해서 별로 희망 없다 이렇게 좀 결론을 내주시긴 했는데.
아, 민주당이 무슨 뭐 지금 이재명 사당이고 개딸당인데 뭘 기대하십니까?
예.